안녕하세요. 저는 3살 아이 엄마예요. 20대 후반을 달리고 있어요. 신랑은 군인이고 시댁이 멀고 시댁 어른들은 너무 잘해주세요. 근데 문제가 하나 있다면 친정 막내딸이 뚱뚱하다고 욕하고 그런 자매와 엄마 얘기 아시나요? 저희 엄마는 그거보다 심하게 저한테 그래요. 어렸을 때는 키 크다고 저는 168, 엄마는 162. 구박 많이 받고 가슴 무식하게 크다고 결혼 전은 C컵이었고 지금은 F 넘는 것 같아요. 구박 많이 받았어요. 지금은 살쪘다고 욕하고 막말을 심하게 하세요. 요즘은 만상 몸무게 찍고 있죠. 애 낳고 산후조리를 잘 못한 것도 있고 스트레스 받으면 찌는 편이라서 만상 몸무게 유지하고 있어요. 첫 번째 상황이에요. 신랑이 좀 쉬라고 친정에 데려다 줬는데 새벽엔 아이 이불 덮어준다거나 우유 준다거나 아이가 뒤척이면 바로 깨서 케어해줘야 돼서 잠을 잘 못 자요. 오전에 자고 오후에 엄마 나가면서 일어나서 아이 보고 저녁에 아빠 오셔서 밥 해드리고 같이 잠깐 앉아서 TV 보고 있었어요. 바로 엄마 들어오셔서 아빠랑 얘기하면서 또 제가 타격이 됐죠. 설거지 좀 해라 이러길래 좀만 있다가 한다고 방금 밥 먹었다고 그랬는데 또 살쪄서 게을러서 돼지 같다고 그런 식으로 인신공격하면서 설거지하라 그래서 안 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빠까지 합세해서 거기에 신랑 욕까지 하는 거예요. 다음 주에 시댁 쪽에 여행 가신다고 신랑한테 괜찮은 곳 없냐 그래서 신랑이 시부모님들께 말해서 아버지가 숙소 알아봐 주시고 그랬거든요. 조금 전까지 그런 얘기 하신 분들이 신랑 욕이라니. 제 욕까지는 괜찮아요. 하도 어렸을 때부터 들어서 귀에 딱지가 안 잤거든요. 거지 같은 놈 만나서 지 몸 하나 간수 못하고 저렇게 살쪄 있다고 그런 얘기를 계속 하시는데 그때 10시쯤이었는데 친정에서 집까지 1시간 걸리지만 대중교통 타면 돌아가야 돼서 3, 4시간 걸려요. 버스 배차 시간도 그렇고 신랑은 당직이라서 못 데리러 오고 그래서 갑자기 늦은 시간에 택시 타고 집 가야 하니까 신랑한테 대충 상황 설명을 했어요. 이래서 난 도저히 못 있겠다. 정말 미안한데 지금 택시 타고 집에 가야겠다니 알겠다고 조심해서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다음날 신랑이랑 얘기했는데 물론 신랑이랑 저나 부모님이 그냥 저한테 하는 막 뱉는 말인지는 알아요. 근데 시댁에 신세져 가면서 여행 가신다는 분들이 신랑 욕을 하는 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요.
아빠도 멋쩍을 수 있어서 신랑한테 전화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마침 신랑이 훈련이라서 전화를 못 받았어요. 그리고 다음날 신랑이 아빠한테 전화드렸는데 아빠도 못 받으셨어요. 그리고 아빠는 저한테 전화와서 그날 일이 대수롭지 않은 마냥 아무렇지 않게 얘기하시는데 제가 아빠한테 신랑한테 사과하라고, 안 그러면 여행 가는 거 취소한다고 그런 식으로 말했어요. 너네가 그런 식으로 나오냐면서 다시는 보지 말자며 화내고 문자 오셨어요. 두 번째 상황이에요. 그리고 한 달 반 정도 지나고 지난 주말에 할머니 생신이라서 어쩔 수 없이 친정에 갔죠. 엄마랑은 하도 막말하고 싸우고 뒤끝이 없어서 엄마랑 카톡하며 연락하며 지냈거든요. 근데 아빠가 너네들 일로 오라고 하면서 훈계하시는데 저도 옆에서 무슨 소리냐 하면서 아빠가 잘못했는데 왜 우리가 사과해? 잘못한 게 없는데? 계속 이랬는데 아빠가 계속 저희한테만 잘못을 말하시면서 훈계만 계속하니까 신랑이 거기서 욱해서 아빠한테 대들었어요. 솔직히 아버님이 사과하셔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버님이 결혼할 때도 많이 도와주시고 그동안 저희 많이 도와주시고 큰아들처럼 좋게 봐주시고 한 건 안다고. 그건 항상 감사하다고. 근데 거지 같은 새끼라고 하시면서 그런 발언은 우리 집안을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냐며 그거는 사과하셔야 되는 거 아니냐고. 신랑도 목소리 떨리면서 말했는데 아빠가 알겠어, 너네 나가. 다시는 오지 말라며. 그래서 저희도 나왔어요. 할머니가 신랑 다리 붙잡고 가지 말라고 하시는데 신랑이 할머니한테는 약해서 제가 할머니 데려다주고 나왔어요. 그 와중에 엄마 아빠한테 마음 상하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다 저 인신공격하는 그런 말이요. 그래도 아빠는 제 마음 이해해 주는 줄 알고 엄마랑 티격태격해도 아빠랑은 사이 좋았었는데 아빠도 저한테 그러니까 배신당한 느낌이고 솔직히 아파서 살찌고 몸 관리 못하고 있는 거 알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부모님도 야속하고 신랑한테도 창피하고 오면서 신랑한테 미안하다고 근데 조금만 말 조심해주지 그러면서 울고 그랬는데 미안하다며 너가 더 속상할 거라면서 위로해 주더라고요. 그리고 할머니한테는 죄송해서 다음날 찾아뵀어요. 할머니 생신 때문에 간 건데 죄송하다고 항상 그러시듯 잔소리 아닌 잔소리 들으면서 아빠한테 사과하러 가자고 회유하시고 옷 갈아입으시길래 다음에 가자고 오늘은 안 간다고 그냥 나왔어요. 근데 다음 주가 아빠 생신이에요. 할머니는 매일 엄청 전화 오면서 아빠한테 가자고 진짜 너무 많이 전화 와요.
안 받기도 하고 금방 끊으시기도 하고 받았는데 이상한 소리 하시면 끊을게 이러고 끊기도 했어요. 근데 아빠 생신이라니까 또 마음이 약해져요. 할머니는 벌써부터 전화 오고 솔직히 언제까지 이러고 살 수도 없고 시댁 어른들은 너무 좋은데 친정 때문에 너무 힘들고 맘고생하니까 또 몸살 오고 아이도 할아버지 되게 좋아하는데 자꾸 길 지나다니다가 중년 어른들 보면 할부지? 이러고 할아버지를 많이 찾으니까 미안하더라고요. 참신한 조언 좀 부탁드릴게요. 도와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에 다양한 사연들도 많으니 감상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